미스터 마리라 해가지고 파이프라인. 또잉 띵 또잉 또롱 또롱 또롱. 발로 차버리. 띠용 띠용 또링 또링. 한 마리 더. 하하. 자동이 자동. 거의 자동 사냥급. 아, 저거 먹고 싶었는데 거북이가 반대로 가버렸어. 떨어질 줄 알았는데 떨어지기는커녕 떨어진 게 아니었고요. 어, 잠깐만. 아, 괜찮아 괜찮아. 첫 번째 보너스 게임에선 괜찮습니다. 저렇게 못 먹어도 딱 맞아. 그래도 도리도리도리도리도 뚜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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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 뚜르륵 뚜르륵. 아, 진짜. 뚜르륵 뚜르륵. <laughs> 으 또잉 뚜르륵 도리도록 또잉 도리도리 도리도록 도리도록. 그렇지. 다음. 도리도록 도리도록 또잉 띠용 띠용 띠용. 으, 빨리 내려가. 도리도록 도리도록 도리도록. 우와, 큰일 날 뻔했다 야. 도리도록 도리도록. 큰일 날 뻔했네. 도리도록. 으, 으, 헤헤. 또잉 도리도록. 내가 먼저. 아이고 진짜. 아, 저게 안 올라가졌네. 까비. 저게 왜 안 올라가졌지? 음, 떠잉 떠잉. 빨리 나와 모기. 모기인지 파리인지 모르겠지만은. 그렇지. 모기. 모기 자식아. 이제 거북이 나오나? 개였나? 개구만. 도리도리 도리도리. 잠깐만. 잠깐만요. 아, 됐다. 이 수직 동기화가 켜져 있었어. 그래가지고 애들이 몰골이 이상해졌어. 밑에서 해야지. 요쯤이면 되겠지? 슉! 아니! <laughs> 이걸 피하네! 요쯤이면 되겠지? 슉! 됐다. 아이, 늦었어. 괜찮아, 늦어도 돼. 아, 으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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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야. 이건 멈추면 이, 이, 이거 손해예요, 멈추면. 아까랑 비슷한 시간대지? 가 아니네. 도리도리도리도리동. 받으라! 또링! 동시에! 설마 뭐 내려오냐? 아, 요게 내려왔네. 괜찮아요. 나와라. 반대에 나오나? 거북이? 여기서 나오네. 일단 요 자식을 때리고! 자, 간다이. 샤! 아, 이게! 이게! 아, 저, 저 빨간 거북이 됐어. 이요! 야! 어, 살았다. 안 돼! 어디로 올라고? 반대로 가실? <laughs> 으어! 괜찮아. 아, 안 괜찮은 것 같아요. 저 자식은 한번 그 한 곳에는 못 하거든요. 됐다. 됐다. 휴! 힘들었다.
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링. 자식이 어디 나와. 어어어어. 아이 진짜. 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여기서는 괜찮아. 아니 이건 안 괜찮은 것 같아요. 에라 모르겠다. <laughs> 으 깜짝이야. 씨. 오호 오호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오이샤. 아유. 지금이다. 차. 그렇지. 으이 으이샤. 피했다. 나와라. 도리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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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링. 아, 안됐네. 괜찮아요. 안 돼도 됩니다. 아, 뭐야. 둘, 둘이 동시에 잡발라 했는데. 으이. 아, 이게 안 되네. 으이샤. 으이샤. 반대로 가시고. 핑크게 달립니다. 으이샤. 아, 뭐야. 아, 예측샷이었는데. 괜찮아요. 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이게 안 맞네. 아, 이 까비. 이게. 그렇지. 아마 보너스 게임이 이거 다음인가? 아, 이거 다음이네요. 보너스 게임. 이게 안 맞네. 떠링. 이게 맞았네. 야! 아우 까비. 괜찮아요. 안 괜찮은? 자식이. 요것도 한 대 때려주고. 그렇지. 아, 이거 피해야 돼요. 요렇게 피해야 돼. 요렇게. 좋았어. 이 자식 잡아주고. 야! 자, 걔 나오면서 반대로 가시고요. 핑크, 핑크게. 어, 무서워. 자, 여기서 나오겠네요. 나와라. 지금이다. 어, 젠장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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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못 일어나. 그렇지. 다음. 여기는 좀 어렵더라고. 요렇게 해도 엄청 빡세요. 미끄러져 이거 무조건 이게. 씨. 아, 안된다 이거.
아이고. 이게 미끄러져서 떨어진 것 때문에 안 될 거야 이거는. 까비. 지금. 또링. 드리륵 드리륵. 아유, 큰일 날 뻔했다 야. 호호. 어, 끝났네? 웬일? 또리 또리. 아, 잠깐만. 애들 왜 이렇게 많어? 또리 도리. 피해라. 아니? 아니? <laughs> 십육 페이지. 하나, 둘. 나와라. 아이고 젠장. 으, 깜짝이야. 씨. 아, 잠깐만. 아, 저 자식 일어나잖아. 안돼. 괜찮아, 괜찮아. 일어나도 돼. 안 될 것 같은데요? 아, 됐네. 그 다음 뭐야? 니 녀석이냐? 으아, 잠깐만요. 하... 하필이면 하필이면 저게 마지막이었다니. 아씨, 걔가 마지막이네. 아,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. 음. 아, 동전 먹지마, 먹지마. 어, 뭐야, 뭐야, 뭔데, 뭔데? 방금 뭔데? 왜 안 부딪혔어? 천장. 뭐지? 버그인가? 슬 바람개비 끓여 나올 때 됐지.
으유. 으유, 도망가! <laughs> 아싸. 유후! 아, 십칠 페이지 끝. 야, 십사 초 만에 이걸 다 어떻게 먹어요? 말이 되냐, 이게? 와, 안 될 것 같은데요, 이거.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반복일 텐데. 이제 애들 일어나는 속도가 겁나 빨라지고, 어, 그럴걸? 바람개비, 그니까 저 바람개비 나오는 속도 빨라지고 그럴 건데 아마. 아유 진짜 이씨. 아하, 아까워 죽겠네 이씨. 아, 진짜 아깝다. 욕심 부리지 말걸. 괜히 욕심 부려가지고 저래 됐지. 반대로 가시고? 안 가냐? 야! 멈출 수가 없었다. 멈출 수가 없었어.